됩니다.
실내는 통해서 얘가 잘 알려줬어? 내일 할 수 있겠어? maybe는 없다. 머스트가 되어야 한다.
그거 지혜가 보고 있어.
내가요?
너가 리액션 해.
지혜가 여기 한번 잡아봐.
너가 연출이야 이제.
알아.
연출님 어떻게 할까요?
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이패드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네, 연출님 준비해 주세요.
연출님 까오란 게 있잖아요.
자기들 피부가 괜찮대.
이상하다.
자기들 건강한데.
조용히 해.
지혜야 말해볼래?
아.
네.
마이크 테스트.
지연이도 말해봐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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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진 오빠, 우진 오빠.
말을 하지 못했어.
여기 좋아요. 어때요, 어디요?
아이고. 근데 말은 겸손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그러니까 이게 딱 있다.
뭔가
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딱 얘기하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대사를 암기하거나 이렇게 막 딱딱 맞춰서 가는 게 없잖아. 그냥 한 방에서 찍는 거잖아. 이게 우리의 방식이잖아. 근데 이 안에서 빛날 수 있는 게 배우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어떤 흐름을 기록하는 정도에서 끝난다 이거지.
아니야 아니야.
우린 그냥 그때 그때
근데 그
아니야.
가면 돼.
흐름, 그 파도, 그 너울침, 그 웨이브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그 느낌은 배우가 잡아줘야 돼. 우리는 그 위에서 오만 저을 뿐이야. 방향 안 잃게.
아니야.
앞으로 가야 되니까.
그러니까 액팅을 확실하게 딱 어필을 하면 우리가 아, 이 사람 지금 이거 의도하는 거구나. 우린 그걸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.
진짜 약간 솔직히 좀 울었어.
아니야.
아,
뭘
나 약간
나 울부짖었어.
솔직히 좀
나 진짜 눈물을 흘리진 못해서 콧물을 살짝 흘렸거든.
나 울부짖었어. 너 울부짖었어. 나 울부짖었어.
진짜 좀 흘렸어.
너 울부짖었어.
난 땀 좀 흘렸어.
너 지금
나 울부짖었어. 너 말불 나 겸손 척하고 있어.
겸손한 척하고 있어. 너 겸손한 척하고 있어.
안돼. 나는 솔직히 더 최고라 생각해. 글이 재밌어야 돼. 아니, 내가 글을 잘 썼다는 게 아니라 소재, 소재.
진짜 인정. 글도 잘. 지금은 우리가 소규모고 스케줄을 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지만 제대로 찍고 싶을 때 일주일 내내 찍어야 돼.
그치. 그치, 뭐 배급도 들어왔어 만약에.
그럼 사람을 불러야 되지.
키워야 돼, 규모를.
키워야 되지.
그때는 이제 나 돈도 있고.
근데 그때조차 나는 작은 것도 솔직히 운이 좋았다.
운이 좋았다.
우리는 운이 좋았다.
번지나 번지나.
운이 좋았다. 운이 좋았다.
우리는 따서.
뭐?
매끈해.
<laughs> 크록스도 이렇진 않겠다. <laughs>
어쩐지 셔플이 잘 되더라.
우리 빠르게 갑시다.
3분 뒤에 시작하자. 3분.
네.
싹 끝내고.
잠깐 그거 대본 좀 한번 쓱들 보시고.
싹 끝내고.
한번 맞춰볼까?
좀 맞춰볼까 그래.
응.
빠르게 끝낼 수 있게 맞춰보자.
우리도 맨눈으로 한번 보게 하자.
6시 그거니까 완벽한 상태로 끝낼 수 있게.
아, 이거 내가 앵글 전에 봤던
나 앵글 얘기하고 올게.
이거 좋은데? 이거 약간 지금 그건데? 약간 뭔가 보여주기식 지금 이거 아니 지금 장난 아닌데? 지금 어? 보여주기식.
나는 여기 나는 여기 그리고 나오고 나서
누가 피고 있으니까 이 얘기를 바람이 이렇게
거기 앉아 있었잖아. 그리고 저 위에 캠코더 올려져 있는 것도 그냥 바닥에 내려놔. 떨어지는 거야. 위에 난간 위에 있는 거.
아, 얘요?
어.
아니 뭐 때문에 그러는데? 얘기를 해봐. 아니 그게 중요해? 야, 애들이 우리보다 좀 더 좋은 먹고 힘내서 하는 게 좋은 거잖아. 내가 안 물어봤다고 너 거짓말?